AWS에서 데이터베이스를 만들고 그거를 연결을 시켜볼 생각입니다. 우선 로그인 해주고 알디에스를 검색을 해줘요. 그럼 관계형 데이터베이스 나오죠? 굉장히 좀 대중적인 디비를 만들 생각이고요. 어, 디비 종류는 많은데 전 PostgreSQL을 할 생각입니다. 뭐 다른 디비를 해도 크게 과정이 다르진 않아요. 프리티어를 할 생각이고 그냥 테스트용이죠, 이건. 근데 프리티어를 해도 요금이 나가는 경우가 있어요. <laughs> 아, 진짜 아무것도 안 했는데 요금이 오만 원인가 나오더라고요. 이거는 이제 테스트용이니까 일단 대충 짓도록 하겠습니다. 음, 마스터 뭐, 뭐, 뭘로 할까? 스터디 일이삼, 스터디 일이삼으로 할 거고, 그 다음 나머지는 뭐 쭉쭉쭉쭉쭉 가다가 뭐 설정할 거 더 없나? 뭐 세부적인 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상황에 따라 바꾸시면 될 것 같고, 외부에서 데이터베이스 연결할 때 필요할 것 같아서 저는 얘를 눌렀고요. 어, 보안그룹 같은 경우에 이제 기본 항목 그냥 선택을 할 생각이에요. 그 다음에 접속, 암호로 접속하게 하고 추가 구성이 있는데, 어, 데이터베이스 이름 뭐 스터디 쓰리로 일단 지어 놓겠습니다. 예, 저도 이걸 따로 뭐 공부하거나 그런 건 아니에요. 그러다 보니까 저 방식이 조금 뭐 틀렸을 수도 있겠죠. 아무튼 이렇게 하면 디비가 어, 생성을 시작을 하는데 이게 한 오 분인가 십 분 정도 걸려요. 그래서 endpoint 아직 생성 안 됐죠? 그 다음 우리가 해야 될 게, 음, 보안그룹 규칙 이거에서 내 아이피 주소를 등록을 해줘야 돼요. 그렇게 하지 않으면 이게 디비에 접근을 할 수가 없더라고요. 근데 와이파이 같은 경우에 아이피 주소가 매번 바뀌어요. 그렇기 때문에 지-, 지금 당장 접속이 돼도 나중에 접속이 안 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. 자, 이씨투 들어가면 보안그룹이 있죠. 이 친구 들어가가지고 inbound 규칙 이거 들어가시면은 이제 설정하는 게 있습니다.
자, 보시면 이제 inbound 규칙 편집이라는 버튼이 있어요. 눌, 이게 어, 요거를 눌렀거든요. 이걸 누르면 저쪽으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. 자, 그러면 이 밑에 내 IP 주소가 쭉 나와 있겠죠. <laughs> 그래서 이 창을 밑으로 쭉 내려놨어요. 물론 와이파이이기 때문에 어, 어차피 나중에 바뀌긴 하는데, 예, 규칙을 일단 눌러볼게요. 자, 누르시면 이런 식으로 페이지가 뜨는데, 어, 여기서 저는 모든 트래픽 눌렀고, 이제 내 아이피를 누른 뒤에 규칙 저장을 눌러줬어요. 그러면 여기서 내 IP 누른 순간 여기에 제 아이피가 나오겠죠. <laughs> 네, 일단은 규칙 저장을 눌렀다 치고, 자, 알디에스로 다시 음, 들어가서 확인을 해 볼게요. 자, 그렇게 규칙에 내 아이피를 등록을 안 하면은 접속이 안 되더라고요. DB instance 보면 아직 생성 중이네요. 조금만 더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. 아무튼 이거 생성 끝나면은 여기 보안그룹 규칙도 자동으로 아, 그 디폴트 아까 우리가 봤던 그, 그 녀석이 자동으로 여기 들어가 있을 겁니다. 그 다음에 이게 endpoint가 나와야지 저희가 그 접속을 할 수 있겠죠. 그래서 조금만 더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봤더니 저희가 만든 스터디원이 지금 완성이 됐고요. 그 다음에 보니까 보안 그룹 규칙도 지금 들어와 있네요. 예, endpoint가 지금 들어와 있으니까 어, DB 연결이 가능할 것 같아요. 우선 DBeaver로 연동을 할 생각입니다. 왜냐하면 DBeaver가 어, 여러 가지 종류의 디비를 다 연결을 시킬 수가 있더라고요. 예, 이런 식으로요. 예, 그 중에서 저는 PostgreSQL을 선택을 했으니까 이걸로 할 거고, 호스트 있죠. 이 호스트에다가 아까 이 endpoint를 넣어주시면 돼요. 구성, 구성 들어가 보면 DB 이름 나와 있죠. DB 이름이 이거일 겁니다. 어, username 있네. Username, username이 이거인 것 같은데, 음. <laughs> 이 이름 진짜 성의 없이 지었죠. 패스워드 스터디 일이삼이었죠. <clears throat> 완료 누르고, 자, 눌렀을 때 됐습니다. 이거 체크되면은 연동된 거고요. 자, 똑같습니다. 사실 DB 연동하는 거는 뭐 무슨 툴을 쓰든 다 똑같기 때문에 이번에는 뭐 pgAdmin, pgAdmin에서 어, 똑같이 만들어 볼게요. name, name은 뭐 아무거나 하면 되고, Name 아무거나. connect, connect는 어딨지? 어, 이거 endpoint. 아, 이게 아니지. <laughs> 헷갈리고 있네. 요거 하고 있었지. 이거 이거 endpoint 넣어주면 되고, 이게 username이 아마 테스트 쓰리 이거 이거였나? 아니다, 아니다. Username은 이것이 스터디 투. 이게 좀 헷갈립니다. 저도 username 해보고 안 되면 이제 일, 이, 삼 놀이 하는 거예요. 숫자 바꾸고 DB 이름 스터디 쓰리가 이거 였을 것 같은데, 자, 패스워드는 스터디 일, 이, 삼. 일단 save하고, 자, 될까? 아무거나가 될까? 어, 됩니다. 어, 잘 들어가시네. <laughs> 자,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진짜 정말로 해야 될 거는 이거 연결하는 건 사실 디비가 제대로 접근이 되는지 확인하는 용이거든요. 자, 근데 이렇게 했는데 안 된다. 그러면 이제 우리가 강력하게 의심해 봐야 되, 되는 게 이거 어디 갔냐? 아, 이거 아니지. 자, 여기 보면 보안 그룹 규칙이 있잖아요. 여기에 어, 우리가 아까 전에 보안 그룹 들어가서 제 아이피를 허용을 했죠. 그거 허용 안 돼 있으면 저거 접근 안 되거든요. 여기서 막혔다 하면은 이제 이 보안 쪽을 강력하게 의심을 하셔야 되고요. 폴더 대충 만들고 뭐 테스트 어쩌고 cd 테스트. 자, 테스트 안에 지금 아무것도 없죠. 이 안에 뭐 대충 어, nodejs로 한번 연결해 볼게요. 뭐 테스트 점 제이에스하고 예, 이 연결하는 방식은 다양한데 어, 지금 깔려 있죠. nodejs로 한번 연결해 볼 건데 왜 Node로 할 거냐? 어, 예, 이런 식으로 구글링 하면은 뭐가 막 떠요. 이래 나오잖아요. 그러면 이제 보니까는 어, npm i pg를 해야 되네 하면서 <laughs> 컨트롤 C V를 합니다. 그러면 이제 이렇게 해서 또 컨트롤, 아, 여기까지구나. 컨트롤 C를 해서 또 V를 하죠. 이게 그냥 이게 검색해 가지고 아무 글 들어가서 한번 해보는 거예요. 그런 식으로 이제 어, 개발을 <laughs> 했어요, 사실. 그래서 이 보면은 어, user 사용자명 이렇게 있죠. 그러면은 여기다 user가 아까 뭐 했지? 이거 이거일 것 같아요. 자, 이제 넣어봅니다. DB 주소 이거겠지. Endpoint 넣어봅니다. 어, 디비명, 아, 이거 띄어쓰기 왜 이래. 자, 지워주고 디비명 이, 이거일 것 같아. 디비 이름이라고 적혀 있잖아요. 이런 식으로 이제 드래곤볼 하는 겁니다. 했는데 자, 틀렸다. 그러면 이제 숫자 일, 이, 삼 바꾸기. <laughs> 그래가지고 어, 스터디 <laughs> 일, 이, 삼 해가지고 한번 연결해 볼게요. nodejs가 어, 자, 보니까 이렇게 뜨면 이제 정상으로 뜬 거 보세요. 결과 나왔죠? 지금 예, 정상으로 뜨는 거고, 만약에 이게 뭔가 잘못됐다 그러면 이제 일, 이, 삼, 사 아니다, 이 뭐 드드드드드 해가지고 비밀번호 일부러 틀리고 쳐보면 이렇게 에러가 뜹니다. 바로 어쩌고 뭐 제, non-zero 어쩌고 하면서. 자, 이제 연동 됐으니까 이 안에서 뭐 query문을 바꾸던가 지지고 볶고 이런 식으로 알아서 각자 어, 맞는 환경에 따라 세팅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저는 프론트랑 백엔드 위주로 개발하기 때문에 이거를 할 일이 없어요. 왜냐하면 보통 회사들은 그 데브옵스 팀이라고 있습니다. 거기서 알아서 세팅해서 우리한테 줍니다. 근데 개인 프로젝트 할 때는 이거 <laughs> 본인이 직접 연결해야 될 거고요. 예, 제가 이 두 번째 또 드리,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는데, 굉장히 자칫했다가는 돈이 어마무시하게 많이 나올 수 있어요. 자, 보세요. <laughs> 이 전혀 안 썼거든요. 근데 지금 사십삼 달러. 이거 이제 어, 지금 제 신용카드가 어, 기간이 또 만료가 돼가지고 돈이 안 나가고 있긴 한데 아이디가 정지가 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좀 신경을 쓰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